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채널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년형 ROKS 노바 스피어입니다. 이 모델은 최신 기술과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많은 전문가들이 차세대 플래그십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관부터 내부 공간 그리고 성능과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ROKS 노바 스피어의 첫인상은 강렬함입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인 곡선과 공격적인 그릴 라인이 조화를 이루면서 공기역학적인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전조등은 새로운 LED 매트릭스 기술이 적용되어 주간주행과 야간주행에서 최상의 시인성을 제공하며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측면 라인은 길고 날렵한 바디라인을 강조하며 이름 그대로 창끝의 창처럼 날카롭고 단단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휠은 21인치 초경량 합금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감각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차체의 비율은 균형 잡혀 있어 속도감과 안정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세련됨과 미래적 감각을 모두 갖췄습니다. 테일램프는 일체형 LED로 연결되어 있으며 밤에 볼 때 마치 우주선의 후미등처럼 빛나는 인상을 줍니다. 디퓨저와 듀얼 배기구는 퍼포먼스를 상징하며 고속 주행 시 공기 흐름을 최적화해 안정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마디로 미래가 현실이 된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완전히 디지털화된 3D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주행 모드에 따라 그래픽이 실시간으로 변화합니다. 중앙 디스플레이는 15인치 OLED 판넬로 구성되어 터치감도와 시인성이 뛰어나며 차량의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를 혼합하여 제작되었으며 장시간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앞좌석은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하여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ROKS 노바 스피어는 첨단 음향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 이는 세계적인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하여 개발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으로 차 안을 작은 콘서트 홀로 만들어줍니다. 모든 좌석에서 균형 잡힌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으며 이는 장거리 여행에 더욱 만족감을 줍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 이 차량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2026 ROKS 노바 스피어는 4.0L V8 twin turbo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720마력과 최대 토크 950Nm을 자랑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데 단 3.1초밖에 걸리지 않으며 최고 속도는 330km/h 이상으로 측정됩니다.
여기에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강력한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효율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순수 전기 모드로만 주행할 때는 약 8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일상적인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차처럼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이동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최신 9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빠르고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즉각적인 반응과 함께 폭발적인 가속을 체감할 수 있으며 에코 모드에서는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모드 덕분에 운전자는 상황에 맞게 최적의 주행 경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행 안정성 측면에서도 ROKS 노바 스피어는 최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체는 초경량 카본 파이버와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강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사륜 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다양한 노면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제어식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일반 도로에서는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고 고속 주행이나 코너링 시에는 단단하게 잡아주어 스포츠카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이로써 장거리 여행과 트랙 주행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이 탄생한 것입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고속 주행 후에도 일관된 성능을 발휘하며 제동 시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안정성을 높입니다. 이는 고성능 차량에서 반드시 필요한 요소이자 ROKS 노바 스피어의 신뢰성을 더욱 높여주는 부분입니다. 안전 기술 역시 최상급입니다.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레벨 3 자율주행 기능을 지원합니다. 고속도로에서 일정 구간은 차량이 스스로 주행을 제어하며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또한 충돌 방지, 차선 유지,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모든 최신 안전장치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편의 기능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음성 인식 시스템은 한국어를 포함한 다국어를 지원하며 인공지능 비서 기능으로 차량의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도 조절이나 내비게이션 목적지 입력까지 음성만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스마트폰과의 연동성도 뛰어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차량 자체적으로 5G 연결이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 정보와 스트리밍 서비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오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해 항상 최신 기능을 유지할